우선 간단하게 볼 제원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P4 high performance 라인이고요. Cover stock은 이트렉스 플러스 펄 reactive입니다. Weight block은 모멘터스 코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Factory finish는 1500 grit polished입니다. 볼 컬러는 teal, magenta, deep purple입니다. 봄비와 어울리는 teal 색깔이 아주 주목할 만한 그런 볼입니다. 레이아웃은 dual angle 레이아웃으로 70도 5와 4분의 1 그리고 70도 해서 중약지 bridge pin down으로 레이아웃을 하였습니다. 촬영 장소는 원주 볼링파크이고요. 영상은 제가 지금 부상 중이라 투구수가 많지 못해서 써니볼에서 이번에 촬영한 것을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영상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텐션은 기본적으로 기대감이 있는 시리즈예요. 뭐 처음에 나온 어텐션도 sanding된 볼 같지 않게 굉장히 뒤에서 back-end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뭐 어텐션 블랙펄은 뭐 말할 것도 없었고, 그 뒤로 나온 뭐 어텐션 T, 어텐션 그립 이런 볼들이 뭐 연이어 히트를 치면서 어텐션이라고 하면 굉장히 믿음이 가는 그런 볼입니다. 근데 요번에 나온 어텐션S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온 어텐션들하고는 조금 다른 볼이에요. 기존에 나온 어텐션들은 대부분 끝이 날카롭고 또 굉장히 좀 오일을 이겨내는데 특화된 볼이라면 이 어텐션 S 같은 경우는 오히려 중반부를 노린 하이 퍼포먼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진승에서 출시되는 모든 볼들은 대부분 오일을 굉장히 잘 이기는 볼들이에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 중간에 넘어가시면서 약간 고비를 겪으시는 볼러들이 좀 있으신데, 이 어텐션 S가 하이 퍼포먼스를 좋아하시는 볼러분들에게는 이 중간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좋은 폴리싱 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게 또 하이 퍼포먼스만의 그 핀을 떨궈내는 능력이 이 미디움 퍼포먼스에서 느끼지 못하는 강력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하이 퍼포먼스에서도 중간에 쓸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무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어텐션 시리즈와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직전에 나온 잼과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으시면 뭐 아주 극초반부터 이제 뒤에 것까지 잘 사용할 수 있고, 또 제가 퓨어 피직스도 초반보다는 중반부에 특화되어 있는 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한 볼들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정말 좋은 볼들도 많습니다. 근데 하이 퍼포먼스에서 중반부를 이겨낼 수 있는 볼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반부를 이겨내시고 중반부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bowler라면 이 어텐션 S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요즘 부상이 거의 회복 단계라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편집 촬영을 혼자 진행하고 직원과 레슨도 있고 개인적으로 샵을 운영하다 보니 상당히 업로드가 늦고 있습니다. 부상만 괜찮아지면 빠르게 속도 맞춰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부족한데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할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는 김현민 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좀 더 퀄리티 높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